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이 계셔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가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아파하고 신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건강 때문에, 삶의 자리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물질 때문에, 때로는 자녀들에 대한 걱정, 근심 때문에, 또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힘에 겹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쳐있기도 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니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주셔서 새 힘을 얻어 다시 힘있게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이 있는 미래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며 베푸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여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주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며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귀한 사역 가운데 사랑제 요양원 예배 사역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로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어르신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르신들이 또 사랑제 요양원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그 구원의 열매가 그 가족들에게까지도 퍼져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로 준비하고 또 섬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이 이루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꿈이 있는 미래교회 모든 가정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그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귀한 사명을 위해 기도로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때에 담대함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감사와 기쁨의 고백의 대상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새로운 삶의 자리를 준비해가는 과정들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사의 과정과 또 아이들 유치원과 어린이집 지혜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아이들이 새로운 곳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가정이 믿음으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달란트로 또 허락하여 주신 달란트로 음악을 통하여 많은 이들을 치료하고자 하는 김병 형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콘서트 날짜가 잡혔고 또 그 일들을 하나하나 준비해 갑니다. 연습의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연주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서 믿음의 가정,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가정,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아름다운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 형제 자매가 하나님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허락하여 주신 삶의 자리를 지켜갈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과 제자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약해진 부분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약해진 부분들 힘을 주시고 새 힘을 얻어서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어렵고 힘든 일을 도울 때에 그들의 세상적인 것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도 영혼도 치유할 수 있도록 돌보시기를 원합니다. 또 일을 하는 동안 먼 곳을 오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족의 울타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꿈과 비전을 두고 달려가고 있는 찬일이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 명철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남은 기간도 열심을 내게 도와주시고 또 수능 이후에 학교를 지원하는 부분과 실기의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새로운 삶의 자리를 준비해가는 귀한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시월까지 잘 마무리하고 십일월부터 새로운 곳에서 열심을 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펼쳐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그 귀한 가정에 구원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박재범 집사님 치료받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틀에 한 번씩 침을 맞고 또 한약을 먹어가며 회복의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그 이전보다 더 생활하는 데 어려움 없도록 온전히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치료를 돕는 모든 의료진의 손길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식사도 약도 소화가 잘 되어 그 영양분과 약효가 온몸에 잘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삶의 자리를 지켜가는데 어려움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 꿈이 있는 미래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 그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며 꿈과 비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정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들이 어디 있든지 돌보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영상으로 예배할 때에 그 예배할 때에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서며 하나님의 주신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이 있는 미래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섬겼던 이들, 섬기고 있는 이들, 또 앞으로 섬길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눌 때에 듣는 자와 전하는 자 주의 은혜를 나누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 듣고 깨닫고 마음의 새김에 결단하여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시고 도우실 것을 믿으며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을 돌보는 사람은 복이 있다. 재난이 닥칠 때에 주님께서 그를 구해주신다.
주님께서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신다. 그는 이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여겨질 것이다. 주님께서 그를 원수의 틈에 맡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그가 병상에 누워 있을 때에도 돌보시며 어떤 병이든 떨치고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내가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를 고쳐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의 원수들은 나쁜 말을 지어서 저자가 언제 죽어서 그 후손이 끊어질까 하고 나에게 말합니다.
나를 만나러 와서는 빈말이나 늘어놓고 음행할 말을 모아두었다가 거리로 나가면 곧 떠들어댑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모두 나를 두고 험담을 꾸미고 나를 해칠 궁리를 하면서
몹쓸 병마가 그를 사로잡았구나. 그가 병들어 누웠으니 다시는 일어나지 못한다 하고 소곤댑니다.
내가 믿는 나의 소꿉동무, 나와 한 상에서 밥을 먹던 친구조차도 내게 발길질을 하려고 뒤꿈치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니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나도 그들에게 되갚을 수 있도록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십시오.
내 원수들이 내 앞에서 환호를 외치지 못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로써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나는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지켜주시고 나를 주님 앞에 길이 세워주십시오.
함께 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주님, 찬양을 받으십시오. 영원에서 영원까지 찬양을 받으십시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값없이 베풀어주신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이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시편을 학자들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어, 다섯 편으로 나누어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다섯 편으로 나누어서 볼 때에 이 시편 사십일 편은 일 부의 마지막 편으로 그렇게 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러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 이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마지막에 할 때도 사십일 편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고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병들었을 때의 경험을 떠올리면서 가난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이, 그들을 보살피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필요한 것은 그들을 이제 도와주는 마음들, 또 실제로 도움을 주는 그러한 것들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며 힘이 되어주는 사람은 재앙의 날에, 마지막 때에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베풀어 주시는 값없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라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말씀을 하시죠. 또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심은 것을 거두게 돼 있어요. 심은 만큼 거두는 것이 믿는 사람들이 누려야 될 귀한 은혜인 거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하는 행실이 주님 앞에서는 분명한 열매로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열매가 맺어지지 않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잊지 않고 그것을 맺게끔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인 긍휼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긍휼을 베푸는, 베푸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병들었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를 위로하려고 왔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에서는 위로하는 척을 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그렇지 않은 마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저 사람 왜 병이 생겼을까? 죄 지어서 그런 거 아닌가? 저 사람 언제 죽을까? 언제 죽어서 저 대가 끊어질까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위로한다고 왔지만 실제로 그들의 마음속에 또 돌아서서 들려지는 말 속에서는 다윗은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듯한 그러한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들은 몹쓸 병마가 그를 사로잡았구나. 그가 병들어 누웠으니 다시는 일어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이 어떤 걸까요? 위로의 말이겠죠. 다시 힘을 내봅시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위로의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위로의 말은커녕 저 사람 언제 죽을까? 저 사람 하나님 앞에 죄 지어서 저렇게 됐어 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 다윗은 그 병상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다윗은 하나님의 삶과 긴밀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영원하시고 또 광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면 우리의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과연 살아계시는가? 나에게 왜 이러한 어려움을 주신가구나, 어려움을 주신가 하는 그러한 질문에 도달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지금 처한 상황만 보고 답답해하고 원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시야가 좁아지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을 나에게 겪게 하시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나아가야 하죠. 사람에게는 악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게는 선함이 있죠. 사람들과의 관계는 조건적이지만 하나님의 관계는 무조건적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상황에 따라 쉽게 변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과 관계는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바뀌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에 조건 없이 그 관계가 틀어지지 않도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이 우리를 향하시죠. 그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드러낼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다윗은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사실 우리도 좀 어려움을 겪기도 하죠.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의 악함 때문에 오는 우리들의 이 마음의 아픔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사람들의 앞뒤가 다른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픈 다윗에게 와서 위로하는 척했지만 돌아서서는 다윗에 대한 악담을 퍼뜨립니다. 다윗이 어서 죽기까지도 바래지죠. 그들은 강한 사람 앞에서는 약하고 약한 사람 앞에서는 강한 척합니다. 그들은 비겁한 자들이죠. 오늘 말씀에 그렇게 비겁한 사람들이 어떠한 정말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상황까지도 다 알았어요. 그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하나님, 저들이 이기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나 지금 억울하니까 나 좀 살려주세요, 저들 벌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이 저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그래서 악이 아니라 선이 이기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없이 약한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지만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죠. 그런데 여기에 어려움이 또 있습니다. 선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그러한 삶을 끝까지 살아가기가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순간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상황과 형편이 달라지면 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한 마음들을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돌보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가난한 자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기도 하지만 몸과 마음 또 삶의 가운데 지쳐있는 사람들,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돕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만 하려고 그러면 한계가 올 수밖에 없어요. 건강 때문에, 상황 때문에 혹은 마음이 지쳐서 그 일을 끝까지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 일을 끝까지 해내신 분이 계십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믿고 맡기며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 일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귀한 사명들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사명이고요. 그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잊지 않으시고 그 열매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맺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죄악의 권세가 권세에 휘둘리는 사람들은 갖은 중상모략과 상황에 따라 변하는 모습으로 믿는 사람들을 힘들게 만듭니다. 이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저들이 아니라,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겸손한 고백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악한 자들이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했던 것처럼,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고 맡기는 삶, 또한 우리가 보응하려고 우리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맡기는 삶이고요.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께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그것을 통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섬기는 일, 그 일에 우리가 더 열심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지 또 어떤 모습으로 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가난한 자들을 돌보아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사람, 주님께 붙들리고 그분 앞에 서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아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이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